세상에서 제일 편한 신발이 찾아왔다. 백세 건강, 백세 슈즈의 전격 탄생. 에어볼의 획기적인 쿠션감, 충격 흡수, up, up, up. 과학적인 십칠 밀리미터 에어볼 내장. 내 몸의 무게를 분산시켜줘 걸음걸음 편안하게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백 퍼센트 천연 소가죽의 부드러움, 빛나는 아름다움, 큐빅 지르코니아. 럭셔리한 디자인, 바지, 치마 어디나 어울리는 스타일링. 여성용, 남성용 모두 고급스러움의 절정. 관절을 보호해주는 백세 건강 에어볼 천연 소가죽화.
이야, 푹신푹신 무릎, 발목 너무 편해서 이름도 백세건강. 십칠 밀리미터의 에어볼을 설계해서 온몸의 충격을 받아들여 분산시켜줍니다. 마치 신어보면 푹신한 잔디를 밟고 다니듯이 너무 편합니다. 거기다 백 퍼센트 소가죽이라서 보들보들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니까 정말 편한 컴포트화. 그런데도 가격이 사만 구천팔백 원? 와, 진짜 천연 소가죽인데도 이 가격입니다. 편안한 백세 건강 컴포트 슈즈로 백 세까지 건강하게 걷고 즐기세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딱딱한 보도블럭, 아스팔트, 계단, 약한 관절, 무릎, 발목에 오는 충격. 이젠 백세건강 에어볼 천연 소가죽화로 바꾸세요. 충격 경감, 피로도 경감, 나이는 들어도 걸음은 가볍게, 무릎이 원망스러워도 즐겁게 걷자. 백세 건강 슈즈니까 오래 걸어도 오래 서 있어도 행복하게.
발목이 약하고 무릎이 안 좋아서 오래 못 걸었는데 에어볼 신으니까 푹신한 잔디밭 밟고 다니는 것처럼 너무 편하네요.
총 오중 구조의 바닥 밀착, 그 속에 과학적인 십칠 밀리미터 에어볼 내장, 체중을 분산시켜주는 놀라운 효과. 내 몸의 무게를 분산시켜줘 걸음걸음 편안하게. 저런 미끄러워 낙상, 이젠 NO! 바닥 우레탄 미끄럼 방지창 특수 설계. 보십시오. 물을 뿌려도 미끄러지지 않는 안전성. 물이 잘 스며들지 않는 코팅 가죽. 소가죽 위에 얇게 코팅해 오염물이 잘 스며들지 않는 편리함까지. 발볼이 넓어도 꽉 끼지 않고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천연 소가죽. 질기고 오래가는 천연 소가죽의 탁월함. 통풍성 뛰어나 발에 땀이 차지 않는 쾌적함.
천연 소가죽이라 너무 부드럽고 푹신하고 어떤 옷이나 편하게 잘 어울려서 너무 좋아요.
큐빅 지르코니아의 고급스러움. 스커트, 바지 어디나 무난하게. 심플한 남성용도 정장, 캐주얼 어디나 잘 어울리는 스타일. 관절, 무릎 안 좋은 어머님들, 발볼이 넓어서 꽉 끼는 신발이 힘든 분, 오래 서 있는 직업을 가진 분, 많이 걷는 직업을 가진 분, 평소 발이 자주 불편하고 힘든 분, 모두 모두 백세건강 에어볼 소가죽화로 삼백육십오 일 편안해지세요. 관절을 보호해주는 백세건강 에어볼 천연 소가죽화. 에어볼이 내장된 기능성 슈즈인데도 백 퍼센트 천연 소가죽화인데도 기적의 가격 대공개. 기존가 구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인하 사만 구천팔백 원. 폭탄가의 대박 찬스. 지금 꽉 잡으세요.